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트리트파이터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페이스북에서 그 재밌는 동영상을 하나 봐가지고 이걸로 한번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그 1번 트랙에다가 요거를 갖다 놨습니다. 영상을, 사용할 영상을요. 그리고 뭐 특별한 작업을 해준 게 아니고 그냥 쓸 구간만 이렇게 잘라내 줬습니다. 컨트롤 T 누르셔갖고 여기서 바로 앞뒤로 분할을 하셔가지고요. 쓸데없는 거는 그냥 버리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 자르기 요 화면으로 안 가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일단 KO 요거부터 작업을 해줄게요. KO 화면을 그 이미지를 6번 트랙 갖다 놓으시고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시간이 지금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자, 일단 PIP 오셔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해주세요. 크기하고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저장. 그 다음에 컬러보드 가셔가지고 빨간색, 이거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네요. 이거를 2번 트랙에다 올려놓으시고 확장시키시고요. 더블 클릭 누르셔가지고 이제 뭐 익숙해지셨을 테니까 굳이 쓸데없는 뭐 설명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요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미리 보기 화면에서 조정을 요까지만 당겨주시고 게이지도 필요 없으니까 해주시고, 이제 테두리를 하나 넣어줄 텐데 테두리 가갖고 많이 말고 1만 딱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굵죠 이게? 이 정도. 자, 됐습니다. 해주시고 요거 2번 트랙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4번 트랙에다가 붙여넣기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수정, 그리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버그예요. 전부 다 빨간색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을 만들어 주셔야 될 텐데 요거를 3번 트랙에 놓으시고요. 이 노란색 컬러보드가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 놓으셨죠? 그 다음에 2번 트랙을 우클릭 하신 다음에 속성 키프레임 속성 복사, 그 다음에 속성 붙여넣기 됐죠? 그 다음에 요거 노란색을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5번 트랙에 놓으신 다음에 이제 4번 트랙에 있는 거를 키프레임 속성 복사, 그 다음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양쪽으로 게이지가 다 완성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부터 맞춰주겠습니다. 사운드 요 파일을 갖고 와갖고 2번 트랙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사운드가 이제 미리 돼 있어야 기준점이 되니까요. 여기까지만 딱 끊어내주면 되겠네요. 뒤에는 필요 없죠. 너무 많이 끊어냈네. 너무 많이 끊어냈습니다. 지금 또 너무 길게 빠진 것 같고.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배경음악을 넣어줄 텐데요. 요거를 끌고 아무 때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무 때나. 오디오 트랙은 그냥 아무 때나 넣어주시면 돼요. 자, 됐죠? 이렇게 이제 사운드가 다 들어가 있고, 뒤에 이제 쓸데없는 요 부분은 끊어내 주겠습니다. 끊어내 주고 이렇게 맞춰주고, 자, 이제 여기까지 됐고, 일단은 이제 고양이가 때릴 때 펀치 요 사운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2번 트랙에다가 그냥 넣어줄게요. 일단 먼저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 언제 때리는지 미리 보시면서 방금 한 대 때린 것 같아요. 프레임 단위로 이동하시면서 보세요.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서 마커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디 있지, 펀치 요거 넣어 주시고요. 한 대 때린 것 같죠?
그다음에 펀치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 이게 화면이 지금 강좌 찍으려니까 너무 작아가지고 마우스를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지금 보시면은 펀치, 두 번째 펀치 들어갔을 때 이제 세 번째 펀치가 요 사운드 효과가 끝나기 전에 세 번째 펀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디오 트랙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2번 오디오 트랙에다가 이제 더 이상 중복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추가를 해주시냐면 여기에다 누르시고 2번 트랙 아래에다가 오디오 트랙을 하나 더 넣어주겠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2번 트랙 아래가 없으니까 3번 트랙 위죠. 3번 트랙 위에다가 비디오 트랙은 0, 오디오 트랙만. 아, 제가 지금 비디오 트랙을 작업하고 있었네요. 정신이 지금 3번 트랙 위에다가 오디오 트랙. 자, 그러면 여기 오디오 트랙 하나 생기죠. 2번, 그 다음에 여기죠. 3번 오디오 트랙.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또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서 또 한 대 더 때리네요. 지금 스크린 캡처를 하면서 작업을 하니까 컴퓨터가 지금 끊겨가지고 지금 제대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뭐 이런 원리로 작업을 한다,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또 한 대 더 때리죠. 여기다가 마크 넣고 펀치 요거 다시 넣고요. 이렇게. 자, 됐죠? 이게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이니까 죽는 소리도 여기다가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죽는 소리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게 요 오른쪽에 있는 악어 요 게이지죠. 요거를 이제 이 트랙이겠죠. 6번 트랙, 아니죠. 4번 트랙 요거죠. 여기다 이제 키프레임을 넣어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펀치 요 사운드를 기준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펀치 클립 요거 클릭하시고 바로 4번 트랙에 있는 거 요거를 더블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시고 요 빨간색 막대 절대 건드리지 마시고요. 바로 위치하고 스케일 요거 두 개만 찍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몇 프레임 앞으로 당겨 주세요. 앞으로 당겨 가지고 잠깐만요. 하기 전에 자, 처음에 키프레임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전 키프레임 중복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몇 프레임 당겨 가지고 제가 지금 뭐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컴퓨터가 버벅대서 그래요. 자, 당기신 다음에 미리 보기 화면 바로 가셔가지고 요거죠. 그러니까 세로 길이만 잡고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화면 비율 유지가 체크되어 있네요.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키프레임 제거, 키프레임 제거하시고 화면 비율 유지 요거 체크 해제하시고 이렇게 요까지 이렇게 해주시면요. 미리 보기 보시면 자, 때리는 순간 줄어들죠. 이렇게 됐고 첫 번째 키프레임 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클릭하시고 바로 4번 트랙 클릭하시고 수정 바로 두 개 찍어주시고 이전 키프레임 중복 두 개 다요 해주시고 살짝 이동하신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줄여주시고요. 자, 저장. 미리 보기 안 해봐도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죠. 여기에다가 대시고, 자, 그 다음에 수정, 그 다음에 요 바로 바로 뛰네요. 그래서 요거를 좀 당겨 줄게요. 앞으로. 요거를 앞으로 당겨주고 다시 가가지고 두 번째 요거죠. 여기에서 다시 수정 들어가 가지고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주고 이전 키프레임 중복, 키프레임 중복, 그 다음에 이것도 너무 많이 가지 말고 이거 한 요 정도에서 요 정도만 줄여주고 세 번째가 이제 요 작업 반복입니다. 결국에는 세 번째 여기도 수정 하셔가지고 키프레임 넣어주시고 이전 키프레임 중복 해주시고 이 정도 가셔가지고 바로 그냥 찍어주실 필요 없이 이 정도 줄여주시고 여기에도 옮기신 다음에 수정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큰 펀치니까 여기에서 좀 에너지를 많이 딸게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됐고 이제 마지막이죠. 여기. 자, 여기 가셔가지고 다시 더블 클릭하시고 바로 키프레임 두 개 위치하고 스케일 추가하시고 다시 중복, 그다음에 여기에서 당겨 놓고 완전히 그냥 없어지도록 스케일 여기 보시면요, 폭을 그냥 0으로 바꿔주세요. 엔터 누르시면은 그냥 확 없어집니다. 전부 다. 자, 높이는 그대로 놔두셔야 돼요. 높이는. 그 다음에 저장. 이렇게 하시면 그냥 작업 끝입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죽는 장면 여기죠. 여기에서는 살짝 슬로우 모션을 줘야 되니까 여기 대고 끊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요 정도까지만 끊어줄까요? 자, 끊어주고 요 클립이죠. 요 중간에 있는 덩어리 누르시고 파워 도구 그래가지고 비디오 속도를 반으로만 줄여줄게요. 그냥 속도를 0.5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확인. 그럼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죽을 때 이제 슬로우 모션이 들어가죠. 다시 동영상. 에너지 바가 너무 빨리 따는 것 같죠. 그래서 요 부분에서 마지막 에너지 바 여기 요 부분을 천천히 딸도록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뒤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뒤로 이렇게 마우스가 안 움직여요. 자, 주시고 미리 보기 이런 식으로 대충 이제 싱크를 맞춰 주시고요. 자, 이게 이제 기본 작업 원리입니다. 요까지 해주시고 이제 뭐 때리는데 뭐 아까 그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처럼 그 마크가 들어가게 한다거나 아니면 화면이 흔들리게 한다거나 그런 거는 이제 화면 흔들리는 것만 간단히 볼게요. 화면 흔들리는 거는 FX 탭 가셔가지고 흔들림 있죠. 자, 요거를 펀치 할 때마다 흔들림 하나씩 넣어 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FX 트랙 여기죠. 여기다 이렇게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줄여 주시면요. 한 방 때릴 때 화면이 전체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이 그냥 이거는 뭐 간단합니다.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아, 제가 잘못 복사했네요. 자, 이거 클릭 FX 트랙이죠. 복사하시고 여기다 붙여넣기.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붙여넣기, 똑같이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다 반복 작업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안 넣은 게 그 마크였죠. 이거 뭐야, 어디 있어? 이건데 이제 요 같은 경우는 마음에 이제 그거예요. 크로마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트랙에다 넣으시고 그냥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트랙에다 넣으시고 크로마키로 일단 초록색을 빼주세요.
이게 지금 초록색 배경의 크로마키 동영상인데 이제 우리는 그 마크만 쓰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갖다 놓으시고 크로마키로 초록색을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장 하시고 이제 앞뒤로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문구만 필요하니까 뭐 대충 이 정도 뭐 이런 식으로요. 그냥 갖다 놓고 앞뒤로 잘라 가지고 짧게 짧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잘라내 갖고 앞뒤로는 필요 없죠. 우리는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우리 요 남은 요거 있죠. 요거만 그냥 갖다가 아까 그 펀치 요거죠. 펀치 여기에 맞게 이제 이번에 영상 트랙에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치를 이동을 해주시면은 지금 버그예요. 지금 원래는 크로마키로 다 빠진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운드에 맞게 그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뭐 기본 원리는 이러니까 지금 작업한 것도 사실은 완성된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세부 조정이 미세 조정을 해줘야 되는 그 완성도인데, 저는 지금 강좌 시간이 지금 16분을 넘어갔으니까 오늘은 기본 원리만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요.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꼭. 감사합니다.